내가 좋아하는 반려동물과 함께 최면에 들어갑니다. 이제 눈을 감고 편안하게 심호흡을 합니다. 숨을 깊이 마시고 천천히 내쉴 때에 내 온몸과 마음은 이완됩니다. 편안하게 이완되는 그 몸과 마음의 느낌을 나는 느낍니다. 이제 내 사랑하는 반려동물 강아지를 생각합니다. 또는 고양이를 생각하셔도 좋습니다. 내 강아지, 이 아이는 어떤 종입니까? 몇 살이죠? 이름은 무엇입니까? 이 아이와 나는 언제부터 인연이 되었고 언제 내 가족이 되었습니까? 그래서 그렇게 가족으로서 지내온 지 얼마나 시간이 지났습니까? 나는 이 아이를 얼마나 좋아하고 사랑합니까? 무엇이 그렇게 좋고 무엇이 그렇게 사랑스럽습니까? 그래요. 이제 이 아이를 부드럽게 불러보면서 이 아이를 안아봅니다. 그리고 가슴에 품어볼까요? 가슴에 품고 부드럽게 이 아이의 몸을 만지고 몸의 느낌을 느껴봅니다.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면서 털의 촉감을 느껴볼까요? 털이 얼마나 부드럽고 따뜻합니까? 부드럽고 따뜻한 털의 냄새를 맡아볼까요? 내 강아지에게서 느껴져 오는 그 냄새, 그 냄새는 어떤 냄새입니까? 그 냄새를 맡을 때 난 얼마나 행복하고 편안함을 느낍니까? 좋습니다. 이 아이의 털은 어떤 색깔이에요? 털은 얼마나 많아요? 얼마나 예뻐요? 그래요. 그 털의 촉감을 함께 느끼면서 털의 따스함 함께 또 느껴봅니다.
그렇게 만져주고 쓰다듬어 줄 때 내 강아지는 얼마나 편안하게 자기 몸을 내 손에 맡기며 그것을 즐기고 있습니까? 그 사이에 나와 내 강아지는 얼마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서로 교감하며 사랑과 정을 나누고 있습니까? 그렇지요. 이제 내 강아지의 머리를 만져볼까요? 그 머리의 크기는 어느 정도입니까? 내 한 손에 들어옵니까? 또는 한 손으로는 다 잡을 수 없나요? 머리털을 부드럽게 만지면서 촉감을 느껴봅니다. 그리고 귀도 만져볼까요? 귀를 부드럽게 만지고 쓰다듬고 마사지 할 때에 내 강아지는 얼마나 좋아하고 편안하게 자기 자신을 맡깁니까? 이번에는 강아지의 얼굴을 보고 눈을 볼까요? 눈은 어떻게 생겼습니까? 눈동자의 색깔은 어떠합니까? 그 눈동자를 보면서 부드럽게 이 아이의 이름을 불러볼까요? 그렇게 했을 때 이 아이는 어떻게 반응합니까? 혹시 자기를 부르는 줄 알고 어떤 형태로든 반응합니까? 그래요. 눈동자를 바라볼 때 눈동자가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럽게 생겼습니까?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합니다. 이제 강아지 눈 그리고 눈동자 그 안으로 들어갈까요? 그리고 그 안에서 내 강아지의 마음을 느껴볼 수 있을까요? 이 녀석이 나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고, 이 녀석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, 이 녀석은 나를 어떤 마음으로 따르고 있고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느껴보세요. 그러면서 내 마음을 이 녀석에게 전달해 볼까요? 사랑하는 마음 전달해 보세요. 그렇게 할 때에 이 녀석은 내 마음을 알고 내 마음을 받아주는 것 같습니까? 그리고 뭐라고 반응하는 것 같습니까? 그렇게 마음의 언어를 주고 받으면서 마음을 함께 나누어 보시는 거예요. 얼마나 행복하고 기쁩니까?
이제 코를 볼까요? 이 녀석의 코는 어떻게 생겼나요? 얼마나 귀엽게 생겼나요? 무슨 색깔이에요? 그래요. 이번에는 이 녀석의 입술이에요. 입술 색깔은 또 어떠해요? 입 주변에 털들은 어떠합니까? 뽀뽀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이 녀석은 가만히 입술을 대줍니까? 아니면 혀를 날름하면서, 그치요? 내 얼굴을 핥으려고 또 실제로 핥겠지요. 그러면 난 어떻게 합니까? 이 녀석이 마음껏 핥을 수 있도록 가만히 대줍니까? 내 입술도 핥지요. 가만히 대줍니까? 아니면 어떻게 합니까? 그 촉감을 느껴볼까요? 이 녀석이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, 얼마나 열정적으로 나를 핥으려 하는지. 그치요? 행복합니다. 자, 이번에는 목을 쓰다듬어주고 가슴으로 내려갑니다. 가슴을 쓰다듬어 줄 때 가슴에서 심장 뛰는 심장 박동을 느낍니다. 부드럽고 따뜻한 가슴의 틀을 느끼고 심장 박동을 함께 느낄 때에 생명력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요. 생명력입니다. 생명의 힘입니다. 비록 작은 동물이지만 그래요. 신비로운 생명이고 또 같은 생명으로서 우리는 우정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행복을 나눕니다. 우리는 전생에 어떤 인연이 있었기에 이렇게 만나서 한 가족으로서 비록 인간과 동물이라는 그런 경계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와 상관없이 인간 이상으로 사랑하고 정을 느끼면서 이렇게 한 인연이 되어 한 가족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? 참 신비롭지 않습니까? 행복하지요. 맞습니다. 어쩌면 언제 어느 생에서 정말로 한 가족으로 살았을 수도 있을 것이에요. 만약 그런 전생이 있다면 언제 그런 전생을 가보고 싶습니다. 가볼 수 있다면, 그래서 그것을 확인할 수 있다면 참 신비롭고 신기하고 행복하지 않을까요?
그래요. 다음에 언제 우리는 그런 시간도 가져볼 거예요. 자, 이제 배를 만져봅니다. 부드럽게 배를 쓰다듬으면서 배 촉감을 느껴보고, 배가 얼마나 부드러우며 상대적으로 털이 적고, 그쵸? 살을 좀 더 많이 느낄 수 있는, 뱃살을 느낄 수 있는 그 배입니다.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배입니다. 이제 강아지 네 다리를 골고루 만져주며 마사지를 해줄 때 내 강아지가 얼마나 행복해하고 내 다리를 쭉 뻗고 기지개를 펴는 것 같은 그런 느낌, 그런 모습 좋습니다. 정말 행복한 시간을 함께 가졌습니다. 내 강아지와 함께한 행복한 최면이었습니다.